이 주식시장에서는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라는 말이 있습니다. 지금 그 삼성전자, 하이닉스 폭풍 질주합니다. 근데 우리가 그 수익을 얻지 못하는 이유는 많이 올랐기 때문에 하이닉스 2배 오르고 삼성전자 60% 70%까지 올랐는데 어떻게 살 수가 있느냐. 주가지수 2000에도 못 샀는데 3000, 4100인데 어떻게 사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. 하지만 주식시장은 가는 말에 올라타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지금 반도체 호황은 내년 후년까지는 무조건 간다고 생각하면 물려도 반도체에 물려라. 반도체 사가지고 딱 1년만 기다리면 이 하이닉스 57만 4천원 최고가를 찍고 있는데 저는 이거 100만원 간다고 봅니다. 우리보다 못한 TSMC도 반도체 하이닉스보다 10배 이상 비쌉니다. 삼성전자 하이닉스 두 종목이 두 배 뛰면은 이재명 대통령이 이야기한 5천 고지는 내년에도 달성할 것 같습니다. 이 주식시장은 항상 내가 들어가면 꼭지인데, 모두가 몰릴 때 꼭지인데, 근데 지금 꼭지에 물려도 더 갈 듯 싶어요. 지금은 좀 비싸더라도 물리더라도 무조건 주도주 반도체에 물리고 있으면 가격은 항상 흔들면서 갑니다. 흔들 때 좀 참고 기다리면 이거 하이닉스 100만원, 삼성전자 20만원 안 가겠습니까? 물려도 반도체에 물리십시오. 이 하이닉스나 이 삼성전자 개별 종목은 또 이 수수료가 비쌀 수가 있습니다. 그냥 코덱스 레버리지 반도체나 코덱스 반도체.